안녕하십니까. 중독은 질병이다. 오늘 그 8번째 시간을 맞았습니다. 우리나라도 더 이상 마약 청정국이 아니라는 사실은 분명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마약류에 관한 처벌 중 가장 의견이 달라지는 사안 중 하나가 대마에 관한 것이라고 생각이 되어지는데요. 오늘 이 부분에 대해서 한국마약퇴치운동본부 대구본부 이양희 본부장과 함께 화상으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본부장님.
안녕하십니까.
대마초의 경우 합법화된 나라도 상당히 많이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어떻습니까?
네, 합법화된 나라가 많이 있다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유럽이나 북미, 남미의 일부 국가나 미국의 경우 일부 주에서 합법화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지만 대부분의 다른 국가와 유엔에서도 아직 불법 약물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합법화된 경우도 의료용 대마 사용이 합법화된 경우가 많이 있기 때문에 의료 목적의 대마 사용 합법화, 오락용의 대마 합법화는 명백하게 구분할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그렇군요. 합법화된 나라가 많다라고 생각했는데 그렇지는 않네요.
네. 그리고 합법화라는 용어에 대해서도 정확한 이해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합법화라고 해서 아무런 규제 없이 자유롭게 모든 사람이 사용해도 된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오히려 연령대나 사용 장소, 사용량에 대해서 그 허용 범위를 굉장히 엄격하게 규정을 하고 있고 그 범위 내에서의 사용을 합법화하고 있는 것이지 어떤 기준도 없이 무조건 자유롭게 사용해도 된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즉 오히려 굉장히 엄격하게 제한된 혹은 통제된 사용이라고 표현하는 것이 맞을 것 같습니다.
네, 통제된 사용이라는 말이 되게 인상 깊게 다가오는데요. 그래도 일부이긴 하나 합법화된 나라도 있고 일부에서는 의료용으로도 사용을 한다라고 하면 다른 마약류에 비해서 그런 어떤 심각성이 그렇게 높지 않은 건 아닌지 궁금합니다.
네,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합법화한 경우에 그 과정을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합법화한 대부분의 국가들이 이미 대마 사용이 국민들 사이에 너무 만연화되어 있어서 강력한 통제 정책을 펼치기 어렵기 때문에 합법화한 것이고, 또 합법화한 경우라 하더라도 개인의 소량, 단순 사용에 한해서 처벌을 하지 않는 것이지 전문 공급자의 경우 마약류 관련법에 의해서 당연히 처벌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합법화라는 것이 쉽게 결정되어서 시행되는 것이 아닙니다. 대마 관련 처벌이 가장 관대한 국가로 네덜란드를 많이 알고 계실 것 같습니다. 네덜란드의 경우 대마 합법화 과정이 상당히 오랜 기간 동안 전 국민적인 논의와 충분한 토론 끝에 그런 정책이 정해졌습니다.
또 이런 과정을 거쳐서 시행된 제도이지만 합법화 이후에 인접 국가들에서 굉장히 큰 피해가 나타나면서 자국민 이외의 외국인에 대해서는 오히려 관리가 더욱 엄격해졌습니다. 즉 일부 합법화된 나라가 있다고 해서 이것이 곧 유해성이 없다는 의미가 아니라는 점은 꼭 알아야 할 것 같습니다.
네, 합법화 과정과 그 의미를 잘 살펴봐야 된다는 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의 의료용 대마 사용 관련 규정이 혹시 있을까요?
네, 2018년 11월 마약류 관리에 관한 법률이 개정되면서 우리나라에서도 의료 목적의 대마의약품 사용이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특정 희귀 난치성 질환자의 경우 필요한 과정을 거쳐서 대마 성분 의약품을 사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 의약품은 대마 성분 중 환각작용이 없는 특정 성분을 주로 함유하고 있는 의약품이기 때문에 기존의 대마와는 명백히 다른 그런 것입니다. 그리고 이 의료용 대마가 의료적으로 효과가 있다고 인정받은 질환도 일부 특정 질환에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대마 성분 의약품에 대한 그 효능에 대한 지나친 환각도 환상도 피해야 할 것 같습니다.
네, 본부장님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오늘 이 시간 대마와 관련해서 중요한 사실들을 함께 알아보았습니다. 마약류를 비롯한 중독 문제의 대처에 있어서는 그 나라의 문화와 사회적 인식, 합의 또한 중요한 요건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섣불리 합법화를 이야기하기 전에 다방면의 중요한 검토와 문제 발생 시 대처 방안 마련이 우선시 되어야 한다는 생각이 듭니다. 중독은 질병이다. 오늘 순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